어젯밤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 촬영장에서 성대한 파티를 열었습니다. 이찬원은 2년 가까이 불후의 명곡 및 고정 멤버로 활동해왔습니다. 2021년 11월 20일부터 고정 밍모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KBS 스태프들은 이찬원을 정말 사랑하고 녹화가 있을 때마다 이찬원을 도와주고 그렇기에 불후의 명곡은 이찬원의 작은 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제 촬영 전 이찬원은 갑자기 KBS 스태프들에게 일찍 촬영장으로 이동해 달라고 부탁했는데요. 스태프들은 촬영 시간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일찍 스튜디오에 들어와야 하는지 몰랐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수많은 현수막과 풍선으로 장식된 푸드트럭 3대가 모두를 압도했습니다. 이찬원은 기념일은 아니지만 그동안 저를 도와준 모든 동료들과 스태프들에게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에 합류한 지 거의 2년 만에 스태프들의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찬원이 새 앨범을 발표하거나 콘서트를 열 때마다 KBS 스태프와 불후의 명곡 제작진이 앨범을 구매하고 콘서트장으로 찾아와 이찬원을 응원합니다. 이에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 대가족에게 고마운 마음을 담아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이찬원은 촬영 전 스태프들이 주유할 수 있도록 식음조차 3대를 주문했습니다. 스태프들은 이찬원의 서프라이즈 선물에 크게 감동했고 다같이 밥을 먹으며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또한 이찬원이 이번 서프라이즈 파티를 성사시킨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이찬원은 KBS와 재계약을 맺었거든요. 이는 이찬원이 가까운 시일 내에 불후의 명곡에 계속해서 참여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신동엽은 이찬원에게 계속해서 불후의 명곡에 계속 출연하라고 거듭 조언해왔기 때문에 지금 가장 행복한 사람일 것입니다. 어쩌면 이찬원은 불후의 명곡 패밀리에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20일 방송된 KBS ETV 불후의 명곡은 김창옥의 토크 콘서트 특집으로 꾸며졌습니다. 자신과의 사이는 어떻냐는 질문에 이찬원은 저는 원래 자존감이 정말 높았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 나보다 재능이 더 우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 자존감이 좀 떨어진 것 같다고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